안녕하십니까. 백승의 십팔 보험의 백승입니다. 어, 이 아래 메일 주소로도 질문이 가능하고 저희 페이스북 덧글로도 질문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죠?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오늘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독님, 오늘 질문은?
오늘 질문은
음?
급여, 비급여.
음, 영수증에 급여, 비급여.
네, 영수증에 보면은 이제 뭐 급여, 비급여.
네. 네, 네, 좋습니다. 아, 급여, 비급여의 정의를 묻는 거죠. 자, 그러면 그 답변을 한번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급여는 요양급여의 준말입니다. 요양은 병원에 치료를 받는 거, 급여는 돈을 준다는 뜻이고요. 그러면 급여라는 것은 치료받으면 돈 준다는 말이겠죠. 그러면 비급여는 반대로 돈을 주지 않겠다라는 거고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지정되면 급여, 지정되지 않으면 비급여.
십팔 초.
십팔 초. 네, 제 삶이 십팔 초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좋습니다. 네, 네.
완벽합니다.
음, 말이 좀 빨라지면 <laughs> 이해해 주시고, 아, 일단 뭐 답변이 됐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좀 더 자세한 것들은 제가 이후에 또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코너 속의 코너로 이제 저희가 좀 상의를 했던 게 뭐냐면, 그 제가 이제 십팔 초 동안 답변을 하고 뒤에 조금씩 부연 설명을 하죠. 아무래도 좀 부족하니까. 그런데 이제 항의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럼 뭐하러 십팔 보험이냐? 어? 뭐 이십팔 보험, 삼십팔 보험 이렇게 해라라는 말씀이 있으셔서, 어, 제가 답변을 드리지 않고요. 답변을 드리지 않고, 어, 뭔가 이렇게 표시를 하면 자막으로, 예, 부연 설명을 딱 나가는, 저는 말 그대로 십팔 초 동안만 설명하는 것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번 주에 급여 비급여는, 음, 부연 설명할 게 특별히 없어요. 급여는 준다, 비급여는 안 준다니까. 어, 다음 시간부터 그런 항목들이 있다면 저희가 코너 속의 코너 형태로, 어, 자막으로 부연 설명하는 그런 걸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됐나요, 감독님? 오늘 여기까지 좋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답변 마치고요. 백승의 십팔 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